존경하는 제외국민 전국대의원 여러분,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후보 기호 3번 박주민입니다. 드디어 차기 지도부를 선출하는 투표가 시작됐습니다. 여러분, 시대를 교체하는 강한 정당, 더불어민주당을 만들기 위한 선택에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며 강한 정당을 만들 수 있는 기호 3번 저 박주민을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계신 더불어민주당 전국 대의원들께서는 이메일을 통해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투표 참여를 위한 이메일이 전송될 예정이오니 메일함을 잘 확인해 주세요. 투표 기간은 8월 24일부터 8월 26일까지 단 3일. 꼭 잊지 말고 투표해 주세요. 여러분들 꼭 참여해 주셔서 시대를 교체하는 강한 정당 더불어민주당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저와 함께 더불어민주당을 강한 정당으로 만들어 봅시다.